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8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잠잠하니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욥기서 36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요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엉켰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길을 여시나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욥기서 36장에서 엘리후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엘리후는 32장부터 시작해서 37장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욥이나 그 세 친구들이 아무 얘기를 하질 않아요. 엘리후의 얘기를 하는데 과연 이 엘리후가 누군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말씀을 증언하는 그런 의미를 많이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37장의 엘리후의 그 이야기가 끝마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혈연하셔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제 욥기의 마지막 부분이죠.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후에 대해서 또 책망하시는 그런 일들이 없는 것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엘리후의 하는 그 이야기는 참 귀하게 어떤 개인적인 의견보다도 하나님의 성령이 엘리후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다 하는 그런 의미를 많은 학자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36장에서는 엘리후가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여러분에게 하는 얘기를 좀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부탁해요. 그러면서 그 얘기가 뭐냐? 하나님을 위한 얘기다. 1절에 2절이죠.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아직도 할 말이 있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3절에 보니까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이 먼 데라는 것은 하나님에게서부터 지식을 얻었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나를 지으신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얘기할 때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신다. 지금 3절에서 엘리후는 하나님이 먼 곳에 계시고 또한 나를 지으신 창조주가 되신다 하는 것이고, 또 4절에 보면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 얘기할 때 온전한 지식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더 확실하게 깨닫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즉 우리들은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바로 증거해야 됩니다. 이 엘리후가 이 36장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의로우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의로우시다 하는 것으로만 이야기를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욥도 의롭다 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걸 증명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앞에 볼 것 같으면 욥의 친구들이 무엇을 얘기했느냐? 죄인은 고난을 받는 사람은 죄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욥이 의롭지 않다 그랬어요. 또 욥도 자기가 의로운데 이 고난을 받는데 하나님 왜 나에게 고난을 주십니까? 그렇게 이야기할 때 그 말 속에는 하나님 의롭지 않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고 하셨는데 나에게 고난을 주신다면 하나님 의롭지 않는 것이 아닙니까? 라는 그런 이야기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와 같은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엘리후가 얘기한 것은 하나님도 의롭고 또 고난받는 욥도 의롭다 하는 것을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욥이 잘못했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다 그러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죠. 근데 우리가 이 욥기서를 보면서도 욥이 그렇게 하나님께서도 욥기서 1장에 말씀하시길 욥이 의로운 사람이다. 그런데 왜 고난을 받느냐? 그렇다면 그 하나님은 의롭지 않는 분이 아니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의로운 사람도 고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욥은 고난을 받지만 의롭다는 것을 이 36장에서 엘리후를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 뜻이 있는 거죠. 먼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자 할 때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다. 의롭지 아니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고, 의롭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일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공평하게 일을 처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어디에 쏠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의롭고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하나님은 능하신 분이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분이세요. 이 사람이 의인이고 이 사람이 악인이고 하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은 그렇게 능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그렇게 연구하지 않아도 우리의 모든 작은 일까지도 다 판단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런 하나님이 의롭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느냐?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멸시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죠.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의 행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분이시다. 그것이 오늘 하나님은 그들을 멸시하지 아니하신다는 그런 말씀이죠. 또한 7절에 보면 그의 눈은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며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의인에게서 눈을 떼지 않고 그를 존귀하게 하신다. 또 8절에 보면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거나 환난의 줄에 얽매면, 그러니까 그들이라고 8절에 얘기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항상 의인들이에요. 이런 의인들이 고난을 받고 환난의 줄을 엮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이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느냐 할 때 하나님은 그들의 혹 교만한 행위가 있지 않는가, 그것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의인도 교만할 수 있으니까 그들이 큰 잘못을 범지 않았다 할지라도 고난을 당할 때 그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알겠냐, 자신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고, 또 10절에 보면 그들의 귀를 열었다. 내 자신의 모습을 알아야 귀를 열죠. 우리가 보통 말씀이 잘 안 들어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 내 자신을 잘 모르면 말씀이 잘 안 들어오죠. 마음이 교만해지고 뭐 그 말씀 들을 필요가 뭐 있나, 그러다 보면 귀가 안 열려요. 그래서 어떤 때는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 말씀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순간에 우리가 고난이 오고 겸손해지고 그리고 내 자신의 모습을 알게 되고 아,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때 귀가 열릴 때가 많거든요. 부족함이 없다. 또 나는 넉넉하다. 나는 뭐 큰 문제가 없다. 뭐 이런 마음이 있을 때에는 자기 자신을 잘 모르는 거예요. 아, 내가 참 부족하다. 다 연약하다. 아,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이 필요하다. 의인도 마찬가지죠. 의인이지만은 그 마음속에 자기의 의인이지만은 그래도 부족하다는 걸 깨닫고 연약하다는 것을 깨달을 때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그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알게 하고 고난을 통해서 귀를 열게 한다기예요. 그리고 무엇을 하게 하느냐? 10절에 볼 것 같으면 교훈을 듣게 하시고 그리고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도 하나님의 때로는 고난을 주시는데 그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그와 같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고 그와 같이 의인에게도 그와 같은 고통을 줘서 더욱더 하나님을 가깝게 섬기게 하신다는 그런 뜻이 있다는 새로운 고난에 대한 것을 이 엘리후는 이야기하는 거죠. 과거에는 죄인이니까 고난을 받게 된 것이다, 그렇게 이해했지만 엘리후는 죄인이기 때문에 고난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의인을 더욱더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시기도 한다는 그와 같은 의미의 해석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다. 또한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하십니다. 아, 우리 인간이 참 연약하다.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구나. 그것을 깨닫게 합니다. 날마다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와 같은 것이 의인이에요. 의인이란 뭔가 내 행위가 부족함이 없다, 그것이 의인이 아니라 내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의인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자가 의인이에요. 그래서 내 자신이 부족한 것을 깨닫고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가는 것. 그러기 위해서 우리 인간들은 고난이 없으면 참 그렇게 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를 경책하게 하시고 또 주님 앞에 가까이 가게끔 하신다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것을 엘리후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욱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11절에 보니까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12절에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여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다. 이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순종하고 구원에 이르는 거죠. 15절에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길을 여시나니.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고난 가운데 있는 자를 길을 열어주시고, 아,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이제 듣고 말씀대로 살게끔 한다는 그런 뜻이 오늘 하나님이 우리 의로운 자라 할지라도 그 고난을 통해서 더욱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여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사실 깨닫고, 오늘 지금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것이 꼭 죄 때문은 아니라 하나님의 더 귀한 구원에 이르게 하며 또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게끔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감추어 주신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더욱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길을 열고 내 자신을 알고 더욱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축복된 형통된 그 길을 걸어가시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또한 의로운 자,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그 자신을 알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길을 열게 하시고 교훈에 순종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형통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기쁘신 은혜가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고난을 통하여 더욱더 우리 자신들이 겸손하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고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또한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일을 축복하시고 또 병든 자 병 낫게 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고난 때 더욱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감으로 구원의 길에 이르는 천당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